코치님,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까지는 코트 왼쪽에 있는 경우에 대해 얘기해 주셨잖아요. 코트 오른쪽에 있을 때도 똑같이 해요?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코트에서 좀 다른 게 뭐냐면 코트 내에 이번에는 오른쪽 자리에서 하는데요. 타법은 비슷합니다. 다만 이제 그립법이 조금 바뀌는데요. 아까는 코트 내에 왼쪽에서는 왼손잡이 기준 백핸드 그립 잡고 오른손잡이 기준 포핸드 그립 위주로 잡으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정반대로 코트 내 오른쪽에서는 왼손잡이 기준 포핸드 그립을 잡는 게 좋고 오른손잡이 기준은 백핸드 그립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왼손잡이 기준은 여기서 포핸드 그립을 잡는데 예시가 똑같습니다. 여기 위치와 여기 위치, 가운데 위치에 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포핸드 그립을 잡아주시는데요. 여기서 똑같이 타법도 똑같습니다. 여기서 한 뼘, 한 뼘으로 약간 톡 앞으로 나오면서 그 대신에 아까 말했듯이 손목 가동 범위를 열고 만들어 주신 다음에 공이 왔을 때 여기서 한 뼘 정도 앞으로 나오면서 힘 뺀 상태에서 앞으로 나오면서 탁 잡아주셔야지 빠르고 정확하게 갈 수 있습니다.